추운데 애기 마중 나와서 거기 있지 그대로. 애기 나왔어? 아이고 이쁘다 우리 애기. 아이고 눈, 눈곱도 닦고 그래야 되겠다. 미용도 좀 하고 그래야 되겠네. 가자 가자 올라가자. 따뜻한 데로 빨리 와. 응, 이리 와 애기야. 응, 가자. 응, 이렇게 보자. 아이고 미용 싹 했더니 아주 미남 됐네. 응, 기다려봐. 응, 응, 깨끗하다 애기. 이쁘다 애기. 응. 따뜻한 데 앉아 있었나 그래도 애기가 응, 똘똘해서. 응. 이쁘다 애기. 응, 가서 맘. 아이고 애기 오늘도 춥다. 오늘도 아침에 영하 십일 도고 오후에도 지금 영, 영하 오 도인가 그래. 그래도 바람이 안 불어서 다행이네. 애기가 그래도 난 안 보여서 저 밑에서 올라와가지고 안 보여가지고 안 나왔는 줄 알았어. 너는 언덕에 있고 나는 저 밑에서 있으니까 안 보였지. 미리 나왔구나. 오늘 언제 나왔냐 언제. 따뜻한 데 앉아 있었구나 애기가 기다리면서. 골든 애들은 요즘은 또 안 나온다 잘. 어저께는 동생 둘 나왔는데 오늘 동생도 안 보이는데. 이게 천천히 먹어 이게. 급하지 않다. 천천히 먹어 이게. 급하지 않으니까. 이쁘다 이게. 물도 내가 미리 부어놨어요 뜨뜻한 물. 이쁘다 이게. 배고팠지 애기야? 하루 만에 먹으니 뭐 배가 안 고파? 배고프지. <laughs> 아침에 춥다고 안 나오고. 애기가 하, 겨울에는 하, 이렇게 날씨 좋을 때 아침에 해, 해 잘 비추. 자, 어, 자, 우리 애기. 응, 마마 더 먹어, 애기. 이쁘다, 애기. 거진 다 먹었나 봐, 봄, 봄이. <laughs> 여유가 있었어. 먼 산도 보고. <laughs> 애기가 햇빛을 받고 있어가지고 또 등허리가 아주 뜨뜻해. 응, 따뜻한, 응, 뻔한 바닥에 햇빛을 쪼이니까 뜨뜻해, 등허리가. <laughs> 아이고, 이쁘다, 이게. 이게 미용 오는구나. <laughs> 미용 오고 물 먹으려고? <laughs> 그래. <laughs> 순서가 있잖아. 애기 미용해가지고 아주 깔끔해졌네. 지가 미용해가지고. <laughs> 이쁘다, 애기. 어, 애기 오늘 또 점수 따네. 물 먹자 하니까 먹네. <laughs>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애기. 백 점 만점에 이백 점. 아, 이쁘다, 애기. 맘마 잘 먹고 미용도 잘하고 물도 잘 먹고. 아유, 이쁘다, 애기. 이쁘다, 애기. 애기 이쁘다.